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도 요한이 이야기하는 성경 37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예수님의 공적인 사역, 즉 1장에서 12장을 다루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하는 개인적인 시간, 즉 13장에서 17장, 즉 다락방 강화의 서막이 열립니다. 오늘은 유월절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의 극치, 발 씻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유월절 명절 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마귀가 이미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생각을 넣었습니다. 저녁 식사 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아시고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으셨습니다. 그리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허리에 두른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셨습니다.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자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베드로가 다시 말했습니다. 주님은 결코 내 발을 씻기지 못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시몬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주님, 그렇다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도 깨끗하나 다는 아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셨기 때문에 다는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다시 옷을 입고 자리에 앉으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겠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 또는 주라 부르니 너희 말이 옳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다. 내가 너희에게 본을 보였으니 내가 너희에게 행한 대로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함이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종의 일을 하심으로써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발 씻김은 제자들의 교만을 깨뜨리고 그들이 앞으로 따라야 할 새로운 리더십의 표준을 제시했습니다. 곧 닥칠 고난과 배반을 아시면서도 제자들에게 겸손과 사랑을 명령하신 이 행동은 예수님의 사랑이 끝까지 가는 사랑임을 명백히 증언합니다. 이것으로 요한복음 13장의 첫 번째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다음 시간에는 섬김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배반자 가룟 유다를 공개적으로 지목하시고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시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다룰게요.